네, 안녕하십니까. 붕어나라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한동안 좀 많이 바빠서 낚시를 좀 다니지 못했습니다. 약 한 달 정도 동안 낚시를 좀 못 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아침 일찍 여기 공주에 있는 패밀리 낚시터에 왔습니다. 아침 일찍 와서 그런지 지금 저 혼자밖에 없는 상태고요. 오늘은 좀 편안한 마음으로 좀 마음을 좀 다스릴 겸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7시 40분이고요. 오늘 기압은 한 1013 헥토파스칼입니다. 거의 정상에 가까운 상태고요. 지금 현재 외기 온도가 한 18도 정도 되고 있습니다. 수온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봉돌을 뽑고요. 수온계를 연결해서 바로 던져 보겠습니다. 아이고. 지금 현재 수온은 20도 정도 유지되고 있습니다. 외기 온도보다 살짝 높은 상태입니다. 오늘은 받침틀 각목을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원래 보통 소자에는 나무로 된 것 제품들이 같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 제품은 제가 따로 만들었습니다. 물론 이제 N사에서 기성품으로 좀 만들기도 하는데요. 걔는 거의 10만원에서 한 15만원 정도 사이권이 되고 있는데요. 저는 이 재료를 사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거 제 기억에 한 6,000원, 7,000원 정도 비용이 들은 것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앞에는 철판 피스로 다 마감을 했고요. 상황에 따라서 리벳으로 마무리를 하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볼트 4개로 일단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처음에 사실은 이거를 왜 했었냐면, 낚시를 할 때 보면 받침틀이 이렇게 두 군데 정도 설치를 해서 낚시를 하시는데요. 하시다 보면은 오른손잡이이신 분이나 왼손잡이이신 분들 보면은 저도 모르게 몸이 자꾸 옆으로 좀 꺾이는 경향들이 좀 있더라고요. 이래서 허리가 좀 나가겠구나 싶어서 낚시대 방향을 좀 오른쪽으로 두고, 저는 오른손잡이이기 때문에 오른손으로 두고 낚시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아래쪽에는 T볼트를 체결을 했습니다. T볼트는 이 꺽쇠가 좌우로 움직일 수 있다라는 뜻인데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T볼트는 아래에 있는 볼트를 살짝만 돌립니다. 돌리면 꺽쇠가 움직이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왼손잡이 또는 오른손잡이일 경우에 얘를 오른쪽으로 더 틀든지 아니면 왼쪽으로 더 틀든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꺽쇠를 이렇게 방향을 좀 맞춰 놓고요. 저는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좀 완전히 틀어서 이렇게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상태에 맞춰 놓고, 아이고, 쟤 빠졌네. 볼트를 완전히 조여 주겠습니다. 자, 빠진 김에, 자, T볼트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집어넣고 조일 수가 있어요. 방향이 좀 틀어졌기 때문에 한 번만 다시 각을 좀 맞추고, 자, 요 정도 상태에서 얘를 완전히 조이겠습니다. 자, 조이면 이렇게. 그래서 받침틀 뭉치를 좀 꽂고요. 자, 이렇게 해서 약간 오른쪽으로 좀 많이 틀어져서, 자, 보시면 아까는 한 가운데 있었지만 지금 오른쪽으로 완전히 뺐습니다. 이렇게 되면 낚시하시는데, 챔질하시는데 조금 더 편하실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평상이 한 4동 정도가 있는데요. 요거 한 개 사용할 때 10,000원이라고 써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4개의 평상이 있습니다. 혹시 사용하실 분 계시면 사장님한테 말씀드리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확실히 이제 여름이 좀 다가오고 있는 게 느껴지는 것 같은데 준비를 확실히 이제 여름이 좀 다가오고 있는 게 느껴지는 것 같은데 준비를. 어유, 글로 가면 안 돼. 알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아우, 힘 좀 많이 쓰는 애가 하나 나왔습니다. 정체가 뭔지는 모르겠네요. 측선이 지금, 자, 방금 목줄을 하나를 붕어가 가져가서 목줄을 좀 다시 묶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올려드린 동영상 중에 목줄 묶는 거가 하나가 있어요. 그거를 보시면 조금 더 수월하고요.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묶으시면 됩니다. 아, 새끼가. 아니, 고양이 어디 갔어? 아, 뭐 잡으면 없고. 너 여기 왔구나. 그래, 가만히 있어봐. 아이고, 아이씨, 이게 뭐야? 떡밥에 버무려졌다. <laughs> 알았어. 아이고, 아이고. 맛있어?
덩치는 큰데 희마리가 없냐?
향붕어는 비늘에 박혀있는 측선이 비늘 앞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얘가 향붕어. 측선이 비늘 앞으로 가 있는 상태입니다.
이 녀석은 덩치는 큰데 어종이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 정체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각종 부유물들이 많아서 지금 시기는 수중 영상은 선명하지가 않습니다. 붕어들이 호기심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붕어들이 입질을 하는 영상을 좀 촬영해 보려고 여러 번 시도를 했는데요. 뭔가 좀 시기적으로 잘 맞아떨어지지 않아서 촬영을 못했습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붕어나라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